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어깨와 가슴을 활짝 열고 척추를 튼튼하게 해 자세 교정에 도움되는 요가를 준비했습니다. 편안하게 앉아서 시작합니다. 머리 뒤에 손깍지 껴주시고 코로 숨 깊게 마시며 가슴 활짝, 뱃속 당기고 등을 살짝 조여봅니다. 숨 후 내쉬며 턱 당기고 등을 동그랗게. 이 두 동작 계속 반복할게요. 마실 때 어깨와 흉추를 활짝 열고 내쉴 때는 등을 더 동그랗게 만들어 봅니다. 호흡 참지 않아요. 얼굴과 목의 긴장 풀어주세요. 자, 척추 바르게 세웁니다. 등 뒤에서 손깍지. 마시며 가슴 활짝, 시선 위쪽에. 내쉬며 상체 숙여 이마를 바닥으로 내립니다. 깍지 낀 손 조금 더 당겨오세요. 한 번 더 마시며 상체 올리고 가슴 활짝. 깍지 낀 손 위쪽으로 더 들어봅니다. 내쉬며 상체 숙입니다. 숨을 끝까지 내보내세요. 한 번 더 마시며 올라와 가슴 활짝. 내쉬며 내려갑니다. 여기서 잠시 홀드. 자, 이제 손깍지 풀고 팔을 앞쪽 바닥으로 쭉 뻗어봅니다. 엉덩이는 바닥으로 무겁게. 등이 길어지는 느낌 받아보세요. 자, 두 손 얼굴 옆으로 가져오고 천천히 상체 올라옵니다. 두 다리 앞으로 쭉 뻗어 탈탈탈 털어봅니다. 무릎 살짝 접어주시고 엉덩이 들썩들썩 발끝은 세워주세요. 숨 마시며 척추 길게 내쉬며 상체 다리 위로 툭 내려놓습니다. 다시 마시며 천천히 올라옵니다. 계속 반복하세요. 얼굴만 내려가서 등이 너무 굽지 않게 주의합니다. 배와 가슴 최대한 허벅지에 밀착한 후에 고개를 숙입니다.
다리 뒤가 너무 당기는 분들은 무릎 더 접으셔도 괜찮아요. 여유 있는 분들은 무릎을 서서히 펴고 다리와 척추 함께 스트레칭 해보셔도 좋습니다. 호흡 참지 않아요. 자, 천천히 상체 올라오세요. 다리 한 번 더 탈탈탈 털어봅니다. 이제 다리 크로스하고 편안하게 앉아주세요. 팔 들어 올려 오른손으로 왼손목 잡고 마시며 척추 길게 내쉬며 오른쪽으로 기울입니다. 왼쪽 엉덩이 바닥으로 무겁게 뱃속 집어넣어요. 왼쪽 옆구리에 들어오는 시원함 느껴보세요. 숨 마시고 내쉽니다. 정면으로 돌아오세요. 이제 왼손으로 오른손목 잡고 마시며 척추 길게 내쉬며 왼쪽으로 기울입니다. 오른쪽 엉덩이 바닥으로 지그시 낮춰주세요. 오른손과 오른쪽 엉덩이가 더 멀어진다고 상상해 봅니다. 숨 마시고 내쉽니다. 정면으로 돌아옵니다. 손 내려주세요. 자, 이제는 팔을 번갈아 가며 위로 쭉쭉 뻗어봅니다. 마치 선반 위에 있는 물건을 잡는다는 느낌으로 쭉쭉 옆구리 길어지는 느낌 받아보세요. 호흡. 자, 손 내리고 다시 바르게 앉아주세요. 손깍지 껴고 팔 앞으로 쭉, 어깨 뒤로, 아래로, 팔 위로 쭉 들어 올립니다. 여기서 잠시 홀드. 손깍지 풀리지 않게 꽉 잘 껴주시고 손바닥으로 가상의 천장을 밀어낸다고 상상해 보세요. 얼굴과 목의 긴장 풀어주세요. 척추가 쭉쭉 길어지고 어깨는 활짝 열리고 있어요. 뱃속 집어넣어요. 자, 손깍지 풀고 손으로 원 크게 그리며 손 내립니다. 손 무릎 위에 올려두고 잠시 호흡.
이제 테이블 자세에서 만날게요. 오른다리 쭉 뻗어내려 스트레칭합니다. 발 뒤꿈치를 뒤로 더 보내며 다리 뒤에 들어오는 자극을 느껴보세요. 이제 오른발을 왼쪽 대각선 방향으로 내리고 시선은 오른발에 둡니다. 오른쪽 옆선에 들어오는 자극을 느껴보세요. 호흡. 오른발 제자리로 돌아와 테이블 자세. 이제 왼다리 뒤로 쭉 뻗어내려 스트레칭 합니다. 발 뒤꿈치 더 뒤로 보내보세요. 다리 뒤 길어지게. 이제 왼발을 오른쪽 대각선 뒤쪽에 내리고 시선 왼발에 둡니다. 손으로 바닥을 꾹 눌러요. 왼쪽 옆선에 들어오는 자극을 느껴봅니다. 자, 왼발 제자리로 돌아와 테이블 자세. 캣앤카우 갈게요. 숨 마시며 허리 오목하게 소자세. 내쉬며 등을 볼록하게 고양이 자세. 내 속도에 맞게 계속 반복합니다. 척추를 부드럽게 움직여보세요. 척추로 웨이브를 그린다고 상상해봅니다. 호흡 계속 이어갑니다. 자, 움직임 멈추고 척추 중립 상태. 마시며 오른팔 하늘 위로 길게. 내쉬며 오른손을 왼손과 다리 사이로 쑥 집어넣습니다. 오른뺨을 바닥에 내려두고 왼팔 하늘 위로 쭉 뻗어보세요. 뱃속 집어넣고 호흡합니다. 무릎과 골반은 정면 향하게 신경 써주세요. 숨 마시고 내쉽니다. 왼손 바닥에. 마시며 몸 일으키고 오른팔 하늘 위로 길게. 내쉬며 오른손 바닥에. 다시 테이블 자세. 마시며 왼팔 하늘 위로 길게. 내쉬며 왼손을 오른손과 다리 사이로 쑥 집어넣습니다. 왼뺨 바닥에 내리고 오른팔 하늘 위로 쭉. 무릎 정면 향하게 맞춰주시고 몸을 오른쪽으로 더 활짝 열어봅니다.
숨 마시고 내쉽니다. 오른손 바닥에. 마시며 몸 일으켜 왼팔 하늘 위로 길게. 내쉬며 왼손 바닥에. 다시 테이블 자세. 한 손 한 손 앞쪽 멀리 바닥에 두고 엉덩이 발꿈치 향해 낮춥니다. 가슴과 어깨도 바닥 향해 무겁게 낮춰보세요. 턱이나 이마를 바닥에. 어깨로 숨을 깊게 불어넣어 봅니다. 이제 팔꿈치 접어 두 손 머리 뒤에서 깍지 껴봅니다. 가능하면 팔꿈치를 앞쪽으로 더 옮겨주시고 상체에 들어오는 자극을 바라봅니다. 호흡 깊게. 자, 다시 팔 앞으로 쭉 뻗어주시고 몸 일으켜 자리에 엎드려주세요. 엉덩이 들썩들썩. 발 골반 너비로 벌려주시고 발등으로 바닥 지그시 누릅니다. 꼬리뼈 살짝 말아내려 아래 허리 길어지게 만들어주세요. 두 손 등 뒤로 가져가 검지손가락 빼고 깍지 껴 찌르는 모양 만들어 봅니다. 숨 내쉬고 마시며 상체 들어 올립니다. 내쉬며 내려가세요. 계속 반복합니다. 검지손가락을 더 멀리 찔러보세요. 얼굴만 들어 올리는 거 아니고 가슴을 최대한 바닥에서 띄워봅니다. 등 뒤 살짝 조여요. 발등으로 바닥 계속 눌러주세요. 얼굴 긴장 풀어요. 자, 바닥으로 내려옵니다. 엎드려 잠시 휴식. 코브라 자세에 갈게요. 어깨 아래나 가슴 옆에 손. 엉덩이 들썩들썩. 발등으로 바닥 가볍게 눌러요. 숨 내쉬고 마시며 상체 반만 들어 올립니다. 하프 코브라. 등 뒤 조여요. 내쉬며 내려옵니다. 계속 반복하세요. 힘 풀고 막 하는 것이 아니라 가슴은 쫙 펴고 등은 살짝 조이는 느낌 계속 쓰셔야 합니다. 팔 힘도 들어갈 거예요. 호흡 참지 않아요.
자, 이제 팔꿈치 쭉 펴고 코브라에서 잠시 홀드. 어깨 한번 으쓱해서 척추 길게 만들어주시고 이제 어깨 뒤로 아래로 가볍게 내립니다. 몸의 앞면 길게, 시선은 사선 위쪽에 호흡합니다. 천천히 바닥으로 내려오세요. 엎드려 잠시 휴식. 발끝 세워주시고 몸 일으켜 down dog 자세 만들어 봅니다. 무릎 굽혔다 폈다 해주세요. 이제 가능한 만큼 무릎 펴고 손발로 바닥을 단단하게 밀어냅니다. 손으로 바닥을 밀어내는 힘이 척추 그리고 꼬리뼈까지 이어지고 발로 바닥을 밀어내는 힘이 다리로 이어져 마찬가지로 꼬리뼈까지 이어집니다. 예쁜 산 모양을 만들어 보세요. 부동으로 조금만 더 머물러 볼게요. 호흡 깊게 이어갑니다. 혈액순환을 돕고 자세 교정에 너무나도 좋은 자세입니다. 생각날 때마다 꾸준히 해주세요. 자, 무릎 바닥에. 엉덩이 발꿈치로 내려 차일드 포즈. 손 앞으로 길게. 엉덩이는 발꿈치 향해 무겁게. 천천히 몸 일으켜주시고 이제 자리에 누워주세요. 무릎 접어 세워봅니다. 몸 들썩들썩. 뒤통수로 바닥 가볍게 누르며 뒷목의 공간을 만들어주세요. 누웠을 때는 코끝, 가슴 중앙, 배꼽이 한 선에 놓일 수 있게 바르게 눕습니다. 두 발 사이 간격 골반 너비 정도로 벌려주시고 두 팔 쭉 뻗어내려 몸통 옆에 둡니다. 손바닥으로 바닥 단단하게 지지하고 숨 내쉬고 마시며 골반 들어 올립니다. 손발로 바닥을 누르는 힘으로 골반을 들어 올려주세요. 엄지발가락까지 바닥으로 단단하게 누릅니다. 몸의 앞면은 길어지고 몸의 뒷면은 단단해져요.
숨 마시고 내쉽니다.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며 윗등부터 바닥으로 내려옵니다. 무릎 가슴으로 가져와 꼭 안아주세요. 바나나 자세에 갈게요. 두 다리 쭉 뻗어 내려주시고 몸 들썩들썩해서 척추 비틀어지지 않고 바르게 쭉 뻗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엉덩이는 지금 있는 자리에 그대로 두시고요. 상체와 다리를 살짝 오른쪽으로 옮겨 몸의 곡선을 만듭니다. 몸으로 바나나 모양을 만든다고 상상해 보세요. 왼발 들어올려 오른발 위에 걸칩니다. 두 손 머리 위로 가져가 반대쪽 팔꿈치끼리 잡아요. 몸 왼쪽 옆선 시원하게 늘어납니다. 시선은 천장에, 가슴도 천장을 바라보고 있어요. 어깨와 얼굴 긴장 내려놓습니다. 힘을 최대한 툭 풀어봅니다. 천천히 상체와 하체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반대쪽. 이제 상체와 다리를 살짝 왼쪽으로 옮겨 바나나 모양을 만들어 보세요. 자세 잘 잡습니다. 오른발 들어올려 왼발 위에 걸쳐주세요. 두 손 머리 위로 가져가 반대쪽 팔꿈치 잡아요. 시선 천장에. 몸이 자연스럽게 바나나 모양을 만들고 있어요. 가슴과 코끝은 천장 향합니다. 불필요한 긴장감을 바닥으로 모두 내려놓으세요. 편안하게 호흡합니다. 천천히 자세 풀어주세요. 두 다리 번쩍 들어올리고 손으로 발 옆선 잡아당겨 해피베이비 자세. 몸 오른쪽 왼쪽으로 왔다 갔다 하며 골반 긴장도 잠시 풀어봅니다. 등도 시원하게 마사지 해보세요.
자, 움직임 멈추고 이제 발바닥끼리 서로 붙인 후에 발바닥으로 내려 누운 나비 자세 만들어 봅니다. 무릎이 바닥에서 조금 떠도 괜찮아요. 하체 긴장 편안하게 풀어봅니다. 얼굴 긴장도 풀어주세요. 골반으로 신선한 산소를 보내봅니다. 오늘은 상체를 여는 동작 위주로 수련해봤는데요. 자세 교정을 위해서는 상체뿐만 아니라 골반의 균형도 매우 중요하다는 사실 알고 계시죠? 골반 스트레칭도 꾸준히 해주세요. 여기서 조금만 더 호흡 이어갑니다. 자, 손으로 허벅지 잡고 무릎 천천히 모아주세요. 무릎 가슴으로 당겨주시고 왼팔 옆으로 쭉, 무릎 오른쪽으로 넘겨 오른손으로 무릎 당깁니다. 몸통 트위스트. 시선은 왼쪽에, 어깨 바닥으로 무겁게 낮추고 가능하면 두 무릎을 맞춰봅니다. 호흡 편안하게 이어가세요. 천천히 자세 풀어주시고 이제 무릎을 왼쪽으로 넘깁니다. 오른팔 옆으로 쭉, 왼손으로 무릎 당겨오세요. 시선 오른쪽에. 마지막 동작이에요. 편안하게 모든 긴장 내려놓습니다. 호흡. 자, 자세 풀어주세요. 이제 손발 편안하게 바닥에 내려놓고 사바아사나로 휴식합니다. 편안하게 몸의 긴장 바닥으로 내려놓으세요. 혹시 다리 펴고 있는 것이 불편한 분들은 무릎을 세워주시고 두 무릎을 서로 붙입니다. 손끝과 발끝 긴장까지 모두 내려놓으세요. 자연스러운 척추 곡선을 상상하며 내가 가진 자연스러운 곡선도 느껴봅니다.
바른 정렬을 가진 내 몸을 상상하며 편안하게 조금 더 휴식하세요. 손끝과 발끝을 천천히 움직입니다. 무릎 접어 세워주시고 한쪽으로 돌아 누워주세요. 잠시 휴식합니다. 천천히 몸을 일으켜 편안하게 앉아주세요. 몸 오른쪽 왼쪽으로 가볍게 비틀어 봅니다. 몸의 긴장을 풀어주세요. 정면으로 돌아오시고 심호흡 세 번으로 오늘 요가 마칠게요. 숨 크게 마시며 두 손 하늘 높이 합장. 길게 내쉬며 합장한 손 가슴 앞으로. 한 번 더 숨 크게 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마지막 숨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오늘도 편안한 하루 되세요. 나마스테.